자, 이제 또 인질 협상 얘기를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이집트 카이로에서 그 휴전을 위한 협의를 하고 있는데 중재자로 지금 이집트와 카타르가 나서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미국이 중재국인 이 이집트와 카타르를 향해서 뭔가 꼼수를 부리고 있는 것 같다, 이런 보도가 있어요. 무슨 꼼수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인질 협상 3단계가 있는데 잠깐 해석, 예, 부연 지난주에 다뤘지만 한번 다시 복습하는 차원에서 설명드리자면 1, 2, 3단계가 있는데 1단계가 이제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40일 일실 교전 중지 대가로 이스라엘 인질 33명 교환. 그 2단계는 요걸 기반으로 조금 좀 영구적인 일정 기간의 지속적인 평온 하고 3단계는 이게 좀 완성이 되면 2단계가 완성이 되면 가자의 주요 거점에서 IDF 병력을 이제 조금씩 이제 철군하는 구조가 이게 핵심이거든요. 이게 1, 2, 3단계인데 최근에 이제 채널 12 보도에 따르면 미국 측이 이집트 카타르를 통해서 하마스한테 어떻게 휴전 제안을 했냐면 1단계인 40일 일시 휴전 대가로 인질 교환이 끝나자마자 종전을 약속하겠다. 2단계, 3단계는 노식행위고 필요 없고 1단계만 완성되고 하면 바로 종전시키겠다라고 누가 얘기했냐면 CIA 국장, 번스 국장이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laughs> 그 사람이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그랬던 사람 아니에요.
하마스. 그렇죠. 그러니까 하마스에다가는 1단계만 해. 여기까지만 그냥 좀 분위기 좀 파악하고 조용조용 가자. 1단계만 하면 내가 종전을 확실히 내가 보장해 줄게가 이제 CIA 국장이죠. 그래서 나오고 이스라엘한테는 또 딴 얘기하고 그냥 받았다는 데 치고 한번 해봐봐. 이렇게 한번 실험해봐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죠. 양쪽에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집트 카타르는 그냥 소품이에요. 그냥 미장생이에요. 뭐 중재하는 척하는 거하고 실질적으로 미 CIA 번스 국장이 실무를 다 주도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블링컨하고 CIA 국장이 이제 투톱으로 이 일을 지금 작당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아까 그 일부에서 우리 이다윤 PD하고 잠깐 얘기를 했는데, 이스라엘의 그 라파 공격 문제를 두고 그 이스라엘이 미국과 의견이 맞지 않아서 계속해서 평행선을 달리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국 미국의 조 바이든 행정부가 이스라엘로 보내려고 했던 그 무기의 그 선적을 잠시 보류했다. 이런 뉴스를 일부에서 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사실은 미국의 이스라엘 군수 지원 보류는 조 바이든 대통령의 탄핵 사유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정말입니까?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이 최초 선적 그 보류 소식이 어디서 나왔냐면 미국 측에서는 얘기를 안 했어요. 이스라엘 관리들이 이거 받아야 되는데 안 오니까 이쪽에서 이제 소스가 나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그래서 이제 세상에 밝혀진 겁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이제 USAID라고 이제 해외 원조를 담당하는 부서예요. 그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 USAID 부국장을 지낸 사람이 이제 SNS 통해서 뭐라고 했냐면 의회가 승인한 이스라엘 군사 원조를 집행하지 않으면 바이든 행정부가 자금 조달 관리법, Impound Control Act라는 법 <laughs> 위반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의회가 해외 원조 예산을 승인했는데 의회의 뜻과 맞지 않게 행정부가 집행하지 않으면 이 아까 얘기했던 자금 조달 관리법 위반이므로 요게 이제 탄핵 사유가 될 수 있다라는 현지 분석이 지금 제기되고 있어요. 그럼 바이든 잘못해서 왜 이 법을 위반한 근거로 의회는 이제 예산을 통제를 하고 행정부는 이걸 집행하는 데인데 이게 삼권 분립의 위반이므로 헌법 위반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탄핵 사유가 된다는 분석이 지금 현지에서 제공되고 있습니다. 제시되고 있어요.
이런 경우가 그 미국에서도 있었습니까?
그러니까 지난 멀리 갈 필요도 없이 2020년 트럼프 행정부 재임 시절에 미 의회가 우크라이나 원조 패키지를 승인을 했어요. 근데 트럼프 행정부가 이거를 홀드를 했거든요. 요거를 근거로 당시에도 미 상원에서 자금 조달 관리법 위반 혐의로 심리 절차가 진행됐습니다. 뭐에 대한 심리 절차? 탄핵 심리 절차가 진행이 됐어요. 자, 기본 로직은 이렇습니다. 의회가 우크라이나 원조 예산을 승인했습니다. 행정부인 트럼프 행정부가 집행하지 않았어요. 고로 이건 아까 얘기했던 자금조달법 위반이고 삼권 분립 헌법 위반이고 동시에 우크라이나 지원이라는 미국 국익에 심각한 타격을 입혔다라는 것이죠. 고로 이게 탄핵 사유인 내우 외란에 해당된다 해서 뭐 대충 이런 얘기로 법리를 이제 전개한 거예요. 지난 정권 때. 근데 이걸 그대로 이제 바이든 행정부에 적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거는 뭐 법리를 떠나 이미 이게 뭐 이걸 뭐 정당한 탄핵 사유냐라고 논쟁은 있을 수 있겠으나 법리를 떠나 이미 선례가 존재한다. 트럼프 행정부 때.
어쨌든 그 뭐 돌아온 부메랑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미 공화당 하원이 미 바이든 행정부의 반이스라엘 친팔레스타인 친이란 정책을 견제하기 위한 좋은 소재거리죠. 이제 그래서 실제로 지지난주에도 방송해드렸지만은 그 IDF 병사에 대한 개인 제재안, 그 다음에 또 이스라엘 총리나 이런 것들 ICC 체포안, 이걸 누가 다 좌초시켰냐면 모두 미 하원에서 제동을 걸었어요. 그러니까 요번에도 요 탄핵 요 건수로 이제 대선까지 이제 써먹는 거죠. 이제 공화당은 지금 축제 분위기예요. 와, 이걸로 바이든 행정부 제대로 엿먹일 수 있겠다라고 해서 견제에 들어간 것이죠. 그래서 덕분에 이제 이스라엘은 조금 이제 한숨 숨통이 좀 트인 것입니다.
아이고, 그 무기 좀 안 보내려고 그러다가 오히려 이제 그 지금 된통 걸린 그런 상황이네요.